Look at me, look at me. 1, 2, 3, 4.
오늘 해볼 게임 A Little to the Left 두 번째 시간입니다. 바로 시작해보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의 사랑입니다.
이걸 어떻게 보고만 있어!
바로 Let's go! 이번에는 동전을 맞추는 거네. 여기 모양에 맞춰서 한번 껴봐야 되겠네. 여기. 그렇지. 이거는 여기. 세모. 여기다. 여기, 여기, 여기. 그렇지. 이거는 뭐, 이건 쉽네요. 쉬워. 그렇지. 두 가지가 더 있네요. 야, 또 어떤 식으로 해야 되지? 잠깐만. 그러니까 색깔별로 안 되잖아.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잠깐만, 색깔별로 이렇게인가? 색깔별로. 색깔별로. 색깔별로 이런 식으로. 크기는 맞추고. 어? 저거 맞는 것 같은데? 어? 맞다, 이거. 색깔별로. 오케이. 아, 그러면은 하나가 더 뭐지? 진짜 모양대로인가? 얘네들이 또 어떤 강박을 보여주려고 이거 무조건 모양도 있을 것 같은데. 아, 이거는 힌트를 한번 보자. 아, 맞네. 이거는 모양이 있는 거네. 안에 모양들이 들어가 있는 거. 모양들이 들어가 있고. 그렇지. 그리고 여기는 민무늬. 여기, 여기, 여기. 그렇지. 그리고 나머지는 그냥 구멍이 뚫려 있는 거네. 쉽게 생각하면 되네. 쉽게. 너무 어렵게 생각했다. 이렇게. 그렇지. 오케이. 좋아, 좋아. 깔끔해. 이거는 또 이건 내가 또 기가 막힌데 이거. 바로. 네, 그렇지. 이거 소리 딱 나잖아. 쓱 소리 나잖아 이거. 이건 딱 여기. 그렇지. 이거는 일단은 대기. 그리고 이거는 모양, 이게 순서대로 이렇게 가는 것 같은데? 사이즈별로? 어? 이건가 보다. 사이즈별로. 어? 여기 또 있네. 여기 더 들어가는구나. 일단 다 빼. 여기는 어? 여기다. 여기 핀 종류가 들어가네 여기. 그렇지. 그렇지. 여기는 핀이네. 자, 그렇지. 여기 핀들이 더 있는데 핀들이 있다. 여기 있고. 야, 누가 근데 이렇게 이런 식으로 뒀냐고. <laughs> 마지막.
진짜 개발자들도 대단해. 이런 거 보면은. 여기. 그렇지. 잠깐. 이거 먼저 넣어보자. 여기. 여기 바로 나오네. 길게. 동그란 여기. 그렇지. 이거는 길게 누여져 있어서 여기다. 그렇지. 여긴가? 그렇지. 여기 하나 더. 그렇지. 이것도 순서대로 놔줘? 색깔로? 이렇게? <laughs> 그렇지. 이거 먼저 치우고. 그렇지. 여기고. 긴 거. 여기네. 이거 긴 거. 여기다. 그렇지. 여긴가? 가위들이? 여기다. 아! 야, 이 미친놈들 이거. <laughs> 야, 여기 무늬에 맞춰놨네, 가위를. 예라이씨. 야, 이거 봐. 이거 봐. 딱 맞아. 야, 애썼다, 애썼어. 대단하다. 어? 대단해. 이거는 그럼 여기고. 그렇지. 여기 <laughs> 삼각형까지. 야, 이런 가격 어딨냐고. <laughs> 야, 인간적으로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너무 껴맞추기인데, 이거? 이거 봐. 야, 너무한다, 이거. 이건 여기고. <laughs> 가위 다 끝났고. 야, 이거는 좀 심했네. 어떤 사람들이 거기 모여있는 거야? 여기다. 그렇지. 이거. 이건 여긴가? 여기다. 요쪽인가? 그렇지. 여기다. 이거 큰 거. 잠깐만. 잠깐, 잠깐. 야, 이거 봐야 되네. 이거 봐야 되네. 이거 이어져야 되네. 이렇게. 그렇지. 아, 좋네. 이거는 요쪽 아니야? 여기 같은데 아무리 봐도. 얼마나 깔끔해 여기 딱. 하나 더 여기 있다. 그렇지. 딱 이렇게 이렇게 있고. 단추. 이거는 무조건 여기 맞아 일단. 아, 잠깐. 이게 숫자가 적혀있네. 이게 4네. 여기네. 4. 그렇지. 4개. 구멍 4개. 그렇지. 그리고 첫 번째 건 여기네. 이게 세 번째. 맞네. 여기. 야, 이거 구멍까지 이렇게 뚫어놨네. 순서를 이렇게 하라고. 대단해. 그렇지. 끝. 이거 아니야? 이거 뭐야? 아니야?
자크를? 아, 잠깐만. 자크가 다 열렸고 조금 열렸고 이거 <laughs> 자크였네. 아, 야, 아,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야, 이거 불편했네. 그래, 불편했어. 이렇게. 그렇지. 다음. 야, 이번에는 귀금속 정리인데 이것도 뭐 나이트 있네 이거. 뭐야? 반지 바뀌네? 어? 아, 이렇게 쓰네. 여기다 끼는 거네. 반지는 여기다가. 이건 일단은 껴놓고 패턴이 있는지 봐야 되겠네.
바보 같은 놈.
아, 이거 순서대로 놔야 되네. 이거 무슨 순서야 이게? 이래 문이 열리네. 야, 저 이거 무슨 순서인 거야 이게? 야, 이거 나도 모르겠다. 이거 뭐야? 아시는 분 댓글로.
전 좀 맞아야 해요.
야, 이거 나 진짜 모르겠다 이거. 정신병자 같은 놈들. 씨. 이거 여기. 그렇지. 여기는 사이즈 딱 이거네. 여기 아니네? 여긴가? 여긴가 보다. 여기 이렇게. 그렇지. 펜던트다. 뭐지 이건? 여기는? 여기다 여기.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이거 여기. 그렇지. 빽빽하다 빽빽해. 이거는 여기 펜던트 여기다. 여기 딱 껴주고. 이거는 올빼미. 잠깐만, 머리 모양. 정면. 오른쪽? 뒤? 이렇게인가? 잠깐만, 이게 각도가 <laughs> 오른쪽. 오른쪽? 아, 이렇게다. 이렇게 하겠다. 이렇게 돌아가잖아. 그지? 이건 여기. 여기 맞나? 딱 맞다. 이게 뭐야? 야, 이 모양까지 맞춰? 그러면은 이건 여기고 여기다. 그렇지. 야, 이 반지 뭐지? 반지 진짜 모르겠다 이거. 이건 모르겠어 너. 칼. 이건 뭐야? 문이 열리네. 저거. 이거 옮겨지네. 아, 이거 사이즈별로 이렇게? 그렇네. 닫고. 이거 짧네.
요 사이즈인 것 같은데? 어? 요 사이즈? 이렇게 닫고. 이거 쉬어가는 판이네. 쉬어가는 판. 여기. 그렇지. 됐다. 이건 쉬어가는 판. 이건 찬장 정리인 것 같은데? 찬장? 몇 단이야? 몇 단? 야. 아, 여기 문양이 있네. 일단 이거 다 꺼내야 되겠다. 사과 여기다. 사과. 그치. 도토리다. 도토리. 그렇지. 호루라기. 여기 다 꺼내. 일단. 여기 있다. 호루라기다. 자, 호루라기 여기 있다. 이건 뭐야? 빨래집게야 이거? 뭐야? 자, 여기 반대쪽 다 열어. 저 빨래집게다. 빨래집게. 여기 컵이랑 다 있다. 빨래집게. 그리고 이것도 쉽네. 이번 판도. 스카치 테이프 이런 게 있어? 별의별 거 만들어. 다 만들어. 여기 땅콩. 땅콩 트로피. 새 트로피. 전구. 이거 나무. 나뭇잎. 그렇지. 고양이. 이건가? 아, 이거 랜턴이구나. 랜턴. 그렇지. 이건 뭐야? 달걀. 컵. 그렇지. 야, 뭐야 이거. 고양이를 넣어야 되나? 고양이를 여기다 넣고 여기다 넣는 거네. 아, 그렇네. 뭐야. 넣으면 안 빠지네. 일단 그러면은 이걸 넣어봐야 되겠다. 넣어놓고. 여긴가? 여기다. 오케이. 일단 서랍 먼저 정리해야 되네. 자, 서랍 먼저 여기에 넣고. 그렇지, 여기. 간단하네, 간단해. 이 정도 정리는 뭐, 이 정도 정리는 뭐 이제 아무것도 아니지. 됐다. 이제 고양이를 넣으면 되네. 이 긴 고양이. 여기다. 그렇지. 여기? 동그란 거? 여기. 조그만 거. 여기. 길다란 거. 아, 딱딱딱 보면 아네 이제. 딱딱딱. 다 알아 이제. 오케이. 그렇지. 이런 건 이 정도는 진짜 쉽네. 너무 쉬워졌는데 이제? 아이디어 다 떨어졌나?
땅콩 뭐야? 땅콩 뭐야? 땅콩. 땅콩 뭐야 이거 혼자서. 뭐야? 이게 뭐야? 야, 설마 이거? 잠깐, <laughs> 설마 이거 넣는 거야? 이거? 이거? 요거? 요렇게? <laughs> 아이디어 떨어졌네. 야, 그렇게 PTSD 주더니? 어? 뭐야? 3D야? 여기요? 어, 이건 뭐야? 저거 뭐야 이거? 아, 내가 가구 배치해 주는 거야? 그렇지, 여기 의자 놓고. 그렇지. 아, 이런 거는 뭐 너무 쉽지. 여기 넣어먹고 먹고. 아, 야, 진짜 아이디어 떨어졌네. 하다 하다 이제 자동차도 정리해줘? 나와 나와 나와. 여기다. 아, 너무 쉽네. 아이디어 떨어졌어. 어, 아니야? 아, 요거네 요거. 요렇게. 그렇지, 내가 미안하다. 이건 지켜줘야지. 그렇지, 이건 지켜줘야지. 뭐야 이거, 퍼즐 같은 건가 본데? 아, 농장에 길가 있고 이걸 정리를 해줘야 되네. 숲이 가운데 있고 이거 기준으로 가야 되나 본데? 그렇지. 이거 기준으로 여기다. 이거 기준으로 가고 여기 옆에 이거 요쪽에 어디 뭐 들어간다. 요거 넣어주고. 그리고 요건가 보다. 그렇지. 이거는 여기네. 사선. 여기. 그렇지. 요거는 딱 여기. 여기. 잠깐만. 이게 길다란 게 여기다. 그렇지. 요쪽에도 뭐가 하나 들어가네. 여기 딱 여기네. 그렇지. 요거 여긴 여기네. 여기는 요건가? 아, 그렇지. 그렇지. 아, 쉬워. 아, 너무 쉬워. 이지 이지. 아, 이게 끝난 건가? 뭐지? 엔딩이야 이게? 설마? <laughs> 끝이야 이게? 끝이네. 아쉽네, 아쉬워. 아, 나 더 정리할 수 있는데. 아쉬워. 아, 마지막에 아이디어 떨어졌어. 자, 그럼 끝! 바이바이.